염분기가 많은 그러한 데는 토마토를 예, 살짝쿵 넣으시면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제가 카레를 만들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카레를 만들려고 하면 자, 재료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재료들을 여러분들께서는 뭐 있는 대로 쓰시면 돼요. 카레의 또 장점이 내가 뭐 넣고 싶은 걸 다 넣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잖아요. 자, 자, 첫 번째는 여기 있는 호박, 음, 애호박과 그 다음에 여기는 양파 투하. 자, 여기 보기보다 엄청 많이 들어가요. 여기 오백 밀리리터잖아요. 예, 투하. 그 다음에 당근하고 저는 고구마를 오늘 준비했어요. 당근 고구마 투하. 자, 당근 고구마 투하. 자, 다음은 우리 밭에 고기 버섯. 그 다음에 감자 투하. 자, 요렇게 넣어요. 자, 넣으시고, 자, 요렇게 다 넣었어요. 자, 다음은 뭐를 넣냐면 고형 카레 두 개. 자, 고형 카레 두 개. 고형 카레랑 가루 카레를 같이 드시잖아요. 그러면은 훨씬 더 담백하게 맛있어요. 자, 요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카레 가루를 위에다가 그냥 쑥 하고, 예. 자, 우리 한 봉지를 보통 사면, 음, 자, 조금 더 넣을게요. 자, 한 봉지 사면은, 우리 아까 요 정도 남았었죠? 예. 그래도 한 봉지, 예, 넣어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하시고, 자, 예, 양 정말 많이 들어가요. 이게 삼 리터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여러분 냄비, 그 압력솥 보통 우리 평균적으로 삼 리터를 많이 쓰시잖아요. 그 냄비의 양만큼 그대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고, 요 상태에서 뭐를 하시느냐면 토마토를, 자, 예, 스무디 차퍼에, 자, 요렇게 넣어서, 자, 여러분 이 스무디 차퍼 쓰시고 계시죠? 예, 요거는 소스 만들 때 정말 많이 쓰이는 거예요. 자, 소스 만들 때, 자, 너무 많이 쓰이는 겁니다. 자, 요렇게 돌려주시면은, 자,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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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자, 요렇게, 자, 요렇게 갈아주시면은, 요렇게 갈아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갈려요. 여러분, 신기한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자, 여기 얘를 이렇게 부어주시는 겁니다. 자, 지금 스무디 차퍼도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스 만들 때는 완전 그저 그만입니다, 얘가. 예, 정말 쓰기가 너무 좋거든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 이 토마토에 라이코펜을 여덟 배를 더 상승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을 아시는 분은 댓글 한번 남겨보실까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물을 붓고 뚜껑을 덮는다. 아니면 여기에다 뭔가를 하나 딱 투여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여기 토마토의 영양소를 여덟 배나 상승을 시킬 수 있는 방법. 그러면은 우리 그 양식 같은 데 가면 항상 토마토를 이렇게 익혀가 주잖아요. 살짝 볶아가 주잖아요. 예, 그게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 여기 있는 라이코페텐을 여덟 배를 상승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 향함을 여덟 개나 상승을 시켜주는 그러한 효과가 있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건숙님께 노란 저거 음, 도시락 하나를 선물로 드리세요. 자, 보여드리세요. 자, 예. 그래서 여기다가 오이를 휘리리리 한번 제가 예, 둘러줍니다. 그런데 나는 이 오일이 없어요 하시면 뭐를 하시면 되냐면 견과류를 갈아 넣으시면 돼요. 자, 견과류를 조금 갈아가 넣으시면은 여러분들 그 기름 효과를 주기 때문에 여러분 라이코페텐이 여덟 배나 상승한다 라는 걸 여러분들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뚜껑을 덮고 십오 분만 돌려주세요. 자, 십오 분만 돌려주시고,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 오늘 건숙님 얘 선물로 갑니다. 예, 얘 선물로 갑니다. 자, 그러면 또 한 가지 더 퀴즈. 자, 어떠한 퀴즈 갈 거냐면, 자, 지금 토마토 카레를 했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어떤 데 보면 난 토마토 어, 향이 싫어요. 아니면은 나는요 카레 향이 싫어요. 어, 이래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확 잡아줄 수 있는 뭔가를 딱 첨부를 하면 걔를 확 잡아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을 알려주시는 분께는, 자, 저기 또 우리가 예, 저 파랑색 있잖아요. 도시락 하나 가져와 보실까요? 자, 예, 파랑색 도시락 선물로 갑니다. 한 분께. 자, 네. 자, 네. 그 냄새 확 잡을 때 맨 마지막에 얘를 한 방울 딱 떨어뜨리면 해결된다 하는 게 있습니다. 자, 네. 바로 뭘까요? 자, 프로폴리스, 프로폴리스. 자, 자꾸 프로폴리스. 자, 네. 자, 오, 사, 삼, 일 갈게요. 계속 끌면 안 되니까. 오, 사, 삼, 이, 일, 땡. <laughs> 아, 미래님 소주 대박 대박. <laughs> 자, 예, 미래님 소주, 상인이 버터. 아, 뭐냐면 꿀입니다. 꿀. 자, 꿀입니다. 예, 참기름은 아니에요. 참기름은 계란 냄새 잡을 때 참기름을 넣어주는 거고, 꿀이에요, 꿀. 그래서 나중에 우리 카레가 나오잖아요. 그럴 때 꿀을 한 방울 딱 떨어뜨려서 한번 휙 저어보세요. 그러면 정말 어, 토마토 향과 그 다음에 카레 향을 잡아주는 거예요. 어머나, 모르셨구나. 나 교육할 때 이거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 좀 많이 안 했었나? 그죠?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꿀을 또 이렇게 준비를 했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는 남았네. 퀴즈를 안 맞춰가지고. 둘, 셋, 짜자잔. 우와, 자 보세요 여러분. 멋 떨어지죠? 정말.
이러한 왜 멋들어진 카레를 보세요. 색깔도 진짜 감자, 애호박, 당근 진짜 얼마나 허물한 것 하나 없이 그대로 마이크로로 톡톡톡 치면서 여러분 요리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진짜 건강하게 하시다라는 겁니다. 요때 여러분들 이 향을 잡아줄 수 있는 게 바로 꿀. 자, 꿀을 휘리리리 요 정도로 딱 넣어서 한 번만 휘저 주시게 되면 토마토의 냄새, 카레의 냄새, 음, 요거까지도 싹 잡아줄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한번 해보시면, 아, 네, 용년이 해보세요. 특히 토마토 하시면 훨씬 더 좋아요. 건강에도 더 좋죠. 이 강황도 몸에 좋은데 이 토마토에다가 음, 하니까 얼마나 좋을까요? 그럼 이 두 가지 이 밥에다가 카레라이스를 딱 끼얹어서 여러분 드시게 된다라면, 자, 이 상인이 눅진한 이 집밥 분위기 최고예요. 그죠? 예, 너무나도 좋아요. 꼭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